네, 다음은 에스케이 와이번스와 NC 다이노스 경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스케이는 부상자로 인해 투수진이 무너지며 급격한 하락세를 겪고 있는데요. 시즌 초반 작년과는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며 화끈한 타격쇼를 자랑했던 것과 달리 오월 들어서면서는 총체적인 난국에 빠져있는 모습입니다. 엔씨의 경우 현재 삼 위로 사 강권에 안착한 모습이지만 결국 경험 부족이 변수일 것 같은데요. 그럼 먼저 오늘 경기 각 팀 선발 투수는 어떻게 되나요?
네, 에스케이에서는 채병용 선수가 선발 예정되어 있고요.
네.
어, 엔씨에서는 에릭 헬커 선수가 선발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정등용 기자는 오늘 경기는 어떻게 보시나요?
네, 우선 엔씨의 에릭 선수 같은 경우는 에스케이를 상대로 이 승 일 패 방어율, 방어율 삼 점 팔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올 시즌 에스케이와의 첫 맞대결에서도 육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하면서 퀄리티 스타트에 성공했었습니다. 이 문제는 에스케이일 것 같은데 올 시즌 지금 선발진에서 연이은 구멍이 생기면서 상당히 힘든 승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게다가 오늘 등판하는 채병용 선수 같은 경우도 그다지 좋은 모습은 아닌데요.
네.
그 엔씨와의 상대 전적에서는 승패 기록 없이 방어율을 일 점 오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엔씨와의 첫 맞대결에서는 육과 삼분의 이닝 동안 무실점을 하면서 또 굉장히 좋은 모습을 펼쳤었는데 최근 그 두산과의 경기에서, 어, 오 이닝 동안 칠 실점을 하면서 또 페이스가 꺾인 모습입니다.
네.
그 채병용 선수의 어떤 전체적인 그 등판 일정을 보면은 그렇게 크게 실점을 한 경기는 많지 않았는데 다만 타선의 지원을 못 받아서 패를 맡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도 최정 선수나 박정권 선수 같이, 어, 타선의 침체에 빠져있는 선수들이 어느 정도로, 어, 자신의 페이스를 올려서 팀의 보탬이 되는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올, 오늘, 오늘 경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어, 엔씨가 승리를 가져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결론은 오늘 경기도 엔씨가 상승세를 이어간다는 건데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정등용 기자와 함께하는 오늘의 프로야구 쪽집게 전망이었습니다.